마을에 버섯 재배 시설을 가장한 태양광 발전 시설이 들어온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북면 남안리 주민들이 일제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당 정선희 의원의 이른바 갑질 논란과 관련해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정 의원의 명확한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사선 시의원과 천안시의회 의장을 지낸 이정원 전 의장이 지방자치 삼십 년을 맞아 후배 의원들에게 뼈있는 조언을 남겼습니다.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운영 소식이 전해지면서 천안 시민들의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칠팔 천안 전투에서 장렬히 산화한 미 육군 마틴 대령과 병사들을 기억하기 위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칠월 십사일 천안티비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 북면 지역은 천안의 대표적 농촌 지역이면서 청정 환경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최근 이 지역에 버섯 재배 시설을 내세운 태양광 발전 시설 설치 문제가 불거졌고 주민들은 이에 대해 격렬히 반대하는 모습입니다. 최영민 기자가 관련 내용 취재했습니다.
천안시 북면 주민들이 버섯 재배 시설을 위장한 태양광 발전 시설이 마을에 들어설 것이라며 이것에 대한 반대의 뜻을 강력히 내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칠 일 천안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버섯 재배 시설을 조성할 한 농업법인이 삼천여 평 규모의 임야 및 농지에 허가받은 건축물을 짓고 있지만 이는 명백히 태양광 발전을 염두에 둔 위장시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북면 남원리에서는 한 농업법인이 약 삼천여 평의 규모의 임야 및 농지에 버섯 재배사로 허가받은 시설물을 건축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이는 명백히 버섯 재배사를 위장한 태양광 발전 의혹 사업입니다. 이런 행위는 단지 주민 기, 기만이 아니라 농업 정책을 악용한 명백한 위법행위입니다.
이들은 천안시를 향해 해당 농업법인에 대한 실태조사와 함께 만약 실제 버섯 재배가 확인되지 않을 경우 형사고발을 할 것, 조례 개정을 통한 벌금형 중심의 강력한 행정처분을 요구했습니다. 실제 천안티비가 찾은 현장은 마을 초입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버섯 재배시설 조성 예정 부지 인근에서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주민들은 이 시설에 대해 많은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안 했으면 좋겠는데 땅을 또 사놨다고 하면.
이에 대해 천안시 측은 천안티비에 관련 법률 개정이 선제되고 농림축산식품부, 산업통상자원부 같은 부처 간 협의가 있어야 해결 가능한 사안이라며 시 당국이 해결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면서 난처함을 표했습니다. 시는 또 현재 관계 직원들이 수시로 현장을 둘러보고 있다면서 농업법인 측이 실제로 버섯 재배를 할 것이라고 천명한 만큼 실제로 이뤄지는지 계속해서 살펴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천안티비는 최근 천안시의회의 여러 문제점들을 지적하며 민주당 소속 정선희 의원이 사무국 직원들을 대상으로 이른바 갑질 논란을 일으켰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를 놓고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정 의원의 이 문제에 대한 명확한 해명과 민주당 차원의 진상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천안시 의원들이 민주당 소속 정선희 의원의 이른바 갑질 논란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유수희 원내대표를 비롯한 소속 의원들은 지난 팔 일 천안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 의원이 의회 안팎을 가리지 않고 의회 사무국 소속 직원들에게 모욕적 언행을 일삼았다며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반복적인 조직 내 권력 남용이라는 점에서 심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언론을 통해 수차례 보도된 갑질 논란은 단순한 일회성 실수가 아닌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조직 내 권력 남용이라는 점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직장 내 괴롭힘을 넘어 명백한 인권 침해와 직권 남용에 해당하며 천안시 의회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시민의 자긍심을 훼손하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정 의원과 관련된 논란은 지난 오월 의회 사무국 직원과 업무 협의 과정 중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정 의원은 고압적 태도로 직원에게 언행을 했다는 증언이 복수 제기된 바 있으며 이는 천안티비를 비롯한 일부 지역 언론들을 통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 의원의 피해자 및 동료 의원들에 대한 공식 사과, 윤리특위를 통한 징계 절차 실시, 의회 직장 내 괴롭힘 예방을 위한 제도 개선 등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 민주당 소속의 한 시의원은 천안티비의 일부 당원들로부터 관련된 내용에 대해 전화를 받은 일이 다수 있으며 당원들 사이에서도 이 건에 대한 문제의식이 분명히 있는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민선 지방자치가 시작된 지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천안티비가 풀뿌리 민주주의에 있어 의미 있는 올해를 맞아 제사 대 천안시의회 후반기 의장을 지낸 이정원 전 의장을 만나 지방자치 초기 당시의 에피소드, 후배 의원들에게 전하는 조언 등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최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사 대 후반기 천안시의회 의장을 역임했으며 사선 시의원으로서 활동했던 이정원 전 의장. 그는 지역에서 존경받는 정치 원로로서 지금도 왕성하게 여러 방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민선지방자치 삼십 년이 지나는 세월 동안 그는 절반에 가까운 시간을 의정활동을 하며 보냈습니다. 제이 대 천안시의회에 입성해 기초의원으로서의 생활을 시작한 이 전 의장은 시민만 바라보는 의정활동을 하겠다고 다짐했던 당시를 떠올렸습니다.
균형감 있고 정도 있는 의정활동을 하기로 다짐을 했습니다. 또한 이 마음이 변치 않고 일관성 있게 의정활동하는 건 시민들만 바라보고 간다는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지난 사 일 열린 지방자치 삼십 주년 기념행사에 참여했던 그는 당시 만난 후배 의원들에게 의회의 권위를 지키고 동료 간 협력하며 천안만의 특색 있는 지방자치를 만들어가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는 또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에 대한 소신도 밝혔습니다. 기초의원은 시민을 대변하는 사람들이어야 함에도 현재는 중앙정당의 입장을 대변하는 모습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지방 의원들이 정당 공천자가 되다 보니까 정당으로 색깔도 갈리고 정당을 대변하는 모습이 너무 많이 비쳤습니다. 서로 동료 간의 격려와 협조보다는 조금만 흠이 있으면 비난하는 모습에 많은 실망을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지방자치가 올바로 발전되려면 동료들 간에도 서로 공유하고 협력하는 체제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풀뿌리 민주주의는 시민의 삶에 중심을 둬야 한다고 말하는 이정원 의장. 대한민국의 지방자치가 그의 말처럼 앞으로의 시간에는 시민들이 이끌어가는 지방자치로 발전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정부가 민생경제 활성화에 있어 최우선 정책을 추진 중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오는 이십일 일부터 국민들의 신청을 받을 예정인데요. 천안시 역시 이에 대한 전담팀을 꾸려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관련 내용 이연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오는 이십일일부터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정부와 천안시 등에 따르면 이번 소비 쿠폰은 두 차례에 나눠 지급됩니다. 비수도권으로 분류되고 있는 천안 시민들은 전 국민 일 인당 지급액인 십오만 원에서 삼만 원이 더해진 십팔만 원을 먼저 받게 됩니다. 또한 차상위 계층은 삼십삼만 원, 기초생활수급자의 경우 사십삼만 원이 각각 지급됩니다. 이 차 지급 때는 건강보험료 기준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시민 모두에게 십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이 쿠폰은 올해 십일월 삼십일까지 천안사랑카드 가맹점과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의 천안시 소상공인 매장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유흥주점 등에서의 사용은 제한됩니다.
신용 및 체크카드의 경우 해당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고 카드와 연계한 은행 영업점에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소비 쿠폰 시행을 앞두고 시민들은 큰 기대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희 같은 일반 서민들이나 장사가 잘 안 되는 이런 어, 자영업자분들 어, 그런 경우에는 어, 이런 소비 쿠폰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지역과 대학이 지속가능한 발전과 인재 육성 그리고 취창업 생태계 구축을 하기 위해 추진 중인 충청남도의 지역혁신중심 대학 지원 체계 약칭 라이즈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김태흠 도지사를 비롯해 십오 개 시장군수, 스물두 개 라이즈 사업 참여 대학들이 지난 구일 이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박승철 기자가 관련 내용 보도합니다.
정부와 지역대학이 지역인재 양성과 취창업 생태계 구축과 함께하기 위해 추진되는 충남 라이즈 사업이 본격 궤도에 오릅니다. 지난 구일 충청남도는 김태흠 도지사와 김동일 충남시장군수협의회장, 강일구 호서대 총장 등 도내 스물두 개 라이즈 사업 참여 대학 총장들이 함께한 가운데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충남도는 이 사업을 위해 올해 천사백억 원을 투입, 도내 스물두 개 대학과 함께 열일곱 개 과제에서 백삼십사 개 사업을 진행합니다. 충남도는 새로운 도약을 위한 담대한 개혁과 혁신으로 힘센 충남 구현을 비전으로 지역과 대학이 동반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합니다.
라이즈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충남 라이즈 사업을 위한 매년 천사백억 원의 투자가 지역 인재 유출과 지역 소멸 극복을 위한 마중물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도와 대학 그리고 기업은 함께 생존하고 함께 번영해 나가는 공존, 공영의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학을 통해 우수한 인재들이 충남에 발을 들이고 졸업과 함께 그대로 지역기업에 취업하여 충남에 제대로 뿌리를 내리는 것, 그것이 제가 바라보는 대학 구조 개혁의 큰 그림입니다.
도내 각 대학들은 각자 지역의 현안 과제들을 중심으로 지역 발전에 있어서의 훌륭한 파트너로서 이번 사업을 수행합니다.
오늘은 지역과 대학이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 함께 손을 맞잡고 지역 혁신의 첫걸음을 내딛는 뜻깊은 날입니다. 충남 라이즈는 대학의 지식과 혁신, 그리고 지역의 현장과 잠재력이 하나로 모여 우리 충남을 더 크게 도약시키는 소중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그간 착실한 준비 끝에 시작되는 이번 충남 라이즈 사업이 지역인재 유출과 지방소멸 극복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천안티비 박승철입니다.
육이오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 년 칠월 팔일, 이날은 미 육군 제이십사 사단 삼십사 연대를 이끌던 로버트 마틴 대령과 백여덟 명의 미군들이 북한군과 싸우다 장렬히 산화한 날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이들에 대한 추모의 뜻을 담아 마틴 공원을 조성하고 해마다 이곳에서 추모 행사를 갖고 있는데요. 김승배 기자가 관련 소식 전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칠월 팔일 이날은 육이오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때였습니다. 당시 미 육군 이십사 사단 삼십사 연대를 이끌던 로버트 마틴 대령은 자신이 이끌던 백팔 명의 병사들과 함께 북한군을 맞아 싸웠지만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산화했습니다. 한국 자유총연맹 천안시 지회와 천안시는 이를 기리기 위해 매년 추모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극성이던 지난 팔 일 천안 삼룡동 마틴 공원에는 미 육군 관계자들과 김석필 천안시장 권한대행 등 지역 관계자들이 함께한 가운데 칠십오 주기 추모식이 거행됐습니다. 매년 행사를 개최하고 있는 한국자유총연맹 천안시 지회 장규용 회장은 자유를 위해 싸운 호국 영웅들의 발자취를 잊지 않겠다며 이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자고 강조했습니다.
고향을 떠나 돌아오지 못할 수 있는 길을 용감히 떠났을 백아홉 명 호국 용사들의 그 숭고한 희생이 대한민국을 지켜냈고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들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호국 용사들의 남긴 발자취를 따라 더 큰 대한민국이 되기 위해 앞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선배 용사들의 숨결이 살아있는 곳을 방문한 미 육군 험프리스 수비대 라이언 워크맨 사령관은 이들의 헌신을 기리며 한반도와 지역 평화를 위해 계속 협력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We gather not just to mark the date, but to honor the memory of Colonel Martin, the U S soldiers, and the many Koreans who gave their lives in defense of freedom during the Battle of Cheonan. Their sacrifice and legacy continue to inspire us to this day.
한국자유총연맹 천안시 지회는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매년 추모 행사를 빠짐없이 이어오고 있으며 이천 년 삼룡동의 최초 추모비를 건립한 뒤 이천팔 년 현 위치로 이전하며 마틴 대령과 백팔 명의 병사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김승배입니다.
충청남도 경찰청이 클럽 등 유흥가 일대에서 마약류 특별 단속을 벌이던 중 국내 외국인 전용 주점에서 마약이 유통되고 있다는 첩보를 입수해 다량의 마약을 소지하고 있던 이십 대 남성 A씨와 그의 여자친구 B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들을 포함해 지난 십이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B씨와 함께 마약을 투약한 베트남 국적의 열네 명을 추적해 전원 검거했으며 이들 중 불법 체류자들에 대해서는 대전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신병을 인계했습니다. 경찰이 이들로부터 압수한 마약은 엑스터시 사백삼십오 정과 케타민 삼십 그램 등으로 시가 사천삼백오십만 원 상당이며 경찰은 A씨 휴대전화에 대한 포렌식 분석을 통해 마약 판매를 알선한 유흥업소 종업원 C씨 역시 공범으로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외국인 대상 유흥업소와 클럽을 중심으로 한 마약 사범에 대해 집중 단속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천안도시공사가 무더운 여름을 맞아 시민들을 위해 십오일부터 종합운동장 바닥 분수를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시공사는 이번 조치에 앞서 지난 충남 도민체전 기간 도중 바닥 분수를 운영한 바 있으며 이후 시설 점검과 노후 부품 교체 등 전반적인 정비를 거쳐 다시 정식 운영에 돌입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바닥 분수는 시민들의 무더위 쉼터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구월 중순까지 하루 이 회 가동됩니다. 순천향대 천안병원이 지난 칠일 새병원 개원식을 열고 지역의료의 새로운 심장으로서 도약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가 열린 칠월 칠일은 천구백팔십이 년 천안병원이 개원한 날과 같아 개원식을 여는 의미를 더했습니다. 새 병원은 이미 지난 오월 칠일 문을 열고 진료를 시작했으며 기존 병원과 인접한 부지에 지상 십오 층, 지하 오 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총 천 병상을 갖춘 새 병원은 특히 환자 중심의 진료 환경 구현에 초점을 맞췄다고 병원 측은 설명했습니다. 이문수 병원장은 지역사회에 신뢰받는 의료기관으로 거듭나고 청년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십오 개 시군과 함께 민선 팔 기 마지막 해를 맞아 도정 현안 해결을 위한 역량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충남도는 지난 구일 김태흠 도지사와 각 시장군수가 함께하는 제팔 회 지방정부회의를 통해 지난 삼 년간의 성과를 점검하고 남은 일 년 동안 도와 각 시군이 협력해 도정 핵심 과제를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이날 회의에서는 내년 태안에서 열리는 태안국제원예치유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 체결, 도지사와 각 시장군수 간의 대화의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김태흠 지사는 남아있는 일 년은 도정의 동력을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시간이라며 지금까지 뿌린 씨앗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은 민선 지방자치가 시작된 의미 있는 해였습니다. 암울했던 군사정권 시절을 벗어나 이제 시민들 스스로 지역의 일꾼들을 뽑고 지역의 대의기관에서 일할 의원들을 선출하는 투표권을 가지면서 본격적인 직접 민주주의의 시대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후 약 이십 년이 지난 이천육 년 기초의원 선거에도 정당 공천제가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십 년 동안 이 제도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가 가면 갈수록 지방의원 정당 공천제에 대한 폐해는 여기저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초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는 지방선거에 출마할 후보를 정당이 선택해 공천함으로써 후보자에 대한 검증은 물론 지방자치에서의 전문성을 확보하겠다는 취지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하면서 지방자치가 중앙정치에 예속되는 부작용이 나타났고 일부 지역에서는 특정 정당의 공천을 받아야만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지역 정치가 중앙당의 이해관계에 좌우되는 일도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선 시의원을 지낸 이정원 전 천안시의회 의장은 천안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지방의원들이 각 정당의 색깔을 대변하는 모습을 비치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는 풀뿌리 민주주의의 근본인 기초의원은 주민들의 마음을 읽어야 하지만 오히려 정당의 눈치를 더 보고 있는 게 현실이라고 꼬집습니다. 사람도 서른 살이 지나면 본격적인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나이라고 합니다. 지방자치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탄생한 풀뿌리 민주주의가 더욱 깊게 정착하려면 본래의 순수성으로 다시 회귀해야만 주민만 바라보는 지방자치가 돼야 합니다. 지방자치 삼십 년을 기점으로 대한민국의 풀뿌리 민주주의가 더욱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시민들의 더욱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할 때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시민만을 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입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뛰며 천안시의 발전과 천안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